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가압류할 때 법원에 공탁하는 금액이 얼마인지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구분하셔야 할 것은 가압류와 압류인데요. 압류는 본압류라고도 하죠. 압류는 판결이 확정되었거나 공정증서를 받은 경우에 하는 것이고, 가압류는 확정 판결이나 공정증서가 없을 때 하는 것입니다. 가압류는 압류를 하기 전에 임시적으로 하는 가짜 압류라는 의미에서 가압류라고 하는 것이죠. 법원에 공탁을 해야 하는 것은 압류가 아니라 가압류입니다. 가압류 때 왜 공탁을 해야 하냐면 본압류는 이미 판결이 확정되었거나 공정증서가 작성되었기 때문에 돈을 줄 사람, 즉 채무자라고 하죠. 채무자가 돈을 받을 사람, 즉 채권자에게 얼마를 언제까지 지급해야 한다라는 것이 판결이나 공정증서로 확정이 되었기 때문에 압류를 해도 그것이 잘못된 압류가 되는 일이 거의 없는데 비해서 가압류는 소송 전이나 소송 도중에 하는 것이라서 법원이 채무자가 채권자에게 돈 줄 것이 있다고 잠정적으로 판단을 해서 가압류 결정을 해 주었다 하더라도 나중에 본소송에서 채무자가 채권자에게 돈을 줄 것이 없다는 판결이 나올 수도 있는 것이죠. 그래서 법원은 대략적인 증거만 있으면 일단 가압류 결정을 해주되 대신 가압류를 신청하는 사람이 법원에 일정 금액의 공탁을 해라. 즉 상대방 재산에 가압류를 걸려면 네 손모가지도 걸어라 라는 식인 거죠. 가압류는 채권자가 법원에 가압류 신청서와 소명 자료들을 제출을 하고 법원은 그것을 검토해서 채권자의 주장이 맞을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을 하면 가압류 결정을 하기 전에 채권자에게 법원에 담보를 제공하라 라는 담보 제공 명령을 합니다. 채권자가 그 명령대로 법원에 공탁을 하면 법원이 최종적으로 가압류 결정을 하는 것이죠. 공탁은 보증보험증권으로 제출하는 경우와 현금으로 납부하는 경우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 법원이 2천만 원을 현금으로 공탁해라 라는 담보제공 명령을 하면 채권자는 법원에 현금 2천만 원을 공탁을 해야 하고 2천만 원을 공탁하되 보증보험증권으로 제출할 수 있다 라는 담보제공 명령을 하면 채권자는 보증보험회사에 보증보험증권 발급 비용을 납부를 하고 보증보험증권을 발급받아서 그것을 제출하면 됩니다. 보증보험증권 발급 비용은 보통 공탁금액의 0.1%에서 0.2% 정도 사이여서 공탁금액이 2천만 원이면 보증보험증권을 발급받는 보증보험료는 몇만 원 정도 하는 것이죠.
법원이 구체적으로 얼마의 담보 제공을 명령을 하는지는 가압류 대상에 따라 다른데요. 어떤 식이냐면 그 가압류가 가압류 당한 사람에게 고통을 많이 주면 줄수록 현금 공탁을 하라고 하고, 고통을 덜 주는 가압류이면 현금 공탁 없이 보증보험 증권을 제출해도 된다라는 담보제공 명령이 나옵니다. 상대방에게 고통을 적게 주는 가압류부터 많이 주는 가압류를 순서대로 나열을 하면 부동산 가압류, 임대차 보증금 반환 채권 가압류, 일반 채권 가압류, 예금 채권 가압류, 유체동산 가압류 이런 순서가 되죠. 상대방 입장에서 부동산에 가압류가 들어오면 당장에 거기서 거주하는 것에는 문제가 없고 소유권 행사에도 큰 문제가 없어서 고통이 적은 것이고요. 예금 채권 가압류는 가압류가 들어오면 당장 청구 금액만큼 인출을 못하게 되니까 고통이 큰 것이죠. 그래서 부동산을 가압류하는 경우에는 청구 금액의 10%를 보증보험증권으로 제출하라 라는 담보제공 명령이 나오고요. 임대차 보증금 반환 채권 가압류는 청구 금액의 40%를 보증보험증권으로 제출하라고 하고요. 일반 채권 가압류는 청구 금액의 40%를 보증보험증권으로 제출하라고 할 때도 있고, 20%는 보증보험증권으로 나머지 20%는 현금공탁을 하라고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금 채권 가압류는 청구 금액의 20%는 보증보험증권으로 제출을 하고 20%는 현금으로 공탁하라고 담보제공 명령이 나옵니다. 유체동산 가압류는 청구 금액의 40%를 보증보험증권으로 또 청구 금액의 40%를 현금으로 공탁을 하라고 나오죠. 아까 일반 채권 가압류는 어떤 때에는 청구 금액의 40%를 보증보험증권으로 제출하라고 하고 어떤 때에는 20% 보증보험증권, 20% 현금공탁이 나온다고 말씀드렸는데, 채권자가 가압류 신청서에서 주장하는 자기 채권이 확실하게 소명이 되면 40% 전부가 보증보험증권으로 나오고, 법원이 채권자의 채권의 존재가 인정은 되지만 다소 불확실하다라고 판단을 하면 20% 보증보험증권, 20% 현금공탁으로 나오죠. 아예 채권자의 채권의 존재가 소명되지 못하면 기각결정이 나오고요. 그래서 가압류 신청서와 소명자료를 잘 제출하는 것이 현금공탁을 줄이는 방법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가압류할 때 법원에 공탁하는 금액이 얼마인지 설명드렸습니다. 더 궁금한 것이 있으신 분은 댓글이나 이메일로 문의하시면 친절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